네, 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칠월 십오일 금요일 아침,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뉴욕 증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 마감해서, 어, 끝이 났고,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삼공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, 어, 반면 나스닥 지수 플러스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, 어쨌든 캔들 모양으로 봤을 때 이 세 지수 모두 약세 흐름에서, 어, 이제 전, 전약 후강, 어, 끝으로 갈수록 쭉 끌어올려서 끝나는 아주, 어, 이제 다행인 괜찮은 흐름이 나타난 캔들이었다라고 이제 해석하시면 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이날 뉴욕 증시는 물가 상승률에 대한 우려와 주요 은행들의 실적 실망감 속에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는데요. 다음, 어, 이렇게 전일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이어 이날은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도 급등세를 나타냈었어요. 그 가운데 물가 상승률에 대한 우려가 지속된 점이 이렇게 증시에 좀 부담으로 작용이 됐었죠. 미 노동부는 유월 피피아이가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삼 퍼센트 급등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전월 기록한 십 점 구 퍼센트 상승보다 높은 수치로 삼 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. 계절 조정 기준 전월 대비로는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는 전월치 영 점 구 퍼센트 상승과 월스트리트저널 예상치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모두 상회하는 수치입니다. 다만 식품과 에너지, 거래를 제외한 유월 근원 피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, 전년 동월 대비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상승세가 소폭 둔화됐습니다. 전일 발표된 씨피아이가 구 점 일 퍼센트 상승을 기록한 데다 소비자 물가 전이 위험이 있는 피피아이까지 급등하면서 페드의 울트라 스텝 가능성이 더욱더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울트-, 울트라 스텝은 백 비피 인상하는 걸 울트라 스텝이라고 표현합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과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들도 페드가 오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 울트라 스텝을 실시할 것이란 관측에 무게가 실린다고 보도했습니다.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은 페드가 통화정책 수단을, 아, 수단으로 기준금리를 직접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후 최대 인상폭입니다.
다만 Fed 인사들의 칠십오 비피 지지 발언으로 백 비피 인상 가능성도 이제 조금 줄어드는 모습도 어, 한편에서 보이고 있습니다. 대표적 매파로 분류되는 크리스토퍼 월러 Fed 이사는 아이다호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이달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의 기준금리 인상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. 월러 이사는 유월 씨피아이에 대한 실망감을 표하면서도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은 다소 앞서간 관측이다라고 설명했죠. 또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이날 일본 니케이 신문과 인터뷰에서 칠월 회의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을 선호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음, 그리고 또 이제 주요 은행들의 실적, 어, 나타났는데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제이피모건 체이스는 이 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. 순이익과 영업이익 역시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하는 흐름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모건 스탠리의 이 분기 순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 줄었고 어, 이 시장 예상치를 모두 밑돌았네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연말 전망치를 기존 사천오백 포인트에서 삼천육백 포인트로 대폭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따라 은행 관련주들 어제 모두 다 하락 조정 나왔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날 발표된 주간 신규 실업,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, 어, 또다시 늘어났는데 이십만 명대를 유지했습니다. 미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계절 조정 기준으로 전주 대비 구천 명 증가한 이십사만 사천 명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이십삼만 오천 명보다 부진한 수치입니다. 네, 국제유가, 어, 이제 더블유티아이 팔월 인도분 가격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오이 달러 하락한 구십오 점 칠팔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국제유가 경기 침체에 따른 원유 수요 둔화 우려에, 어, 이렇게 지금 또 옆으로 움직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직까지 백 불 아래에서, 어, 흐름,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업종별로도 보면요. 여기 나스닥 지수에 포진된 대형 기술주들, 어, 전체적으로 살짝 반등에 좀 성공한 흐름이었죠. 특히 애플을 비롯해서 대형 기술주들, 어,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타났고, 물론 구글과 메타는 조금, 어, 이 하락세 보여, 여전히 좀 보이는 흐름이었습니다.
음, 네. 그래서 이제 지수가 사실 보시면 좀 반도체 쪽에서 그나마 버텨줬다. 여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좀 여기 반도체 섹터를, 섹터들이 좀 강하게 다른 섹터에 비해서 좀 강하게 움직여줬다라고 해석하실 수 있고요. 또 쭉 흐름 보면은 네, 은행주들은 좀 흐름이 약했고 보험주들도 약했습니다. 유통주들 코스트코를 비롯해서 월마트, 어, 괜찮은 흐름 보여줬고, 또 전기차 섹터 테슬라를 비롯해서 리비안, 루시드 모두 나쁘지 않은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제 이제 실적 시즌을 좀 이렇게 앞두고, 어, 개별 종목 장세로 또 이어지는 흐름 역시 나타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이제 이 분기 예상치 혹은 또 삼 분기 컨센서스는 어떻게 나오는지 미리미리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우리 오늘 벌써 금요일장인데요. 오늘장도 화이팅 하면서, 어, 저 컴퓨터 잘 고쳤기 때문에 오늘 이따가 문제없이 라이브 방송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. 이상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